장애, 장애인의 일자리를 관련해서 차별을 금지하고 장애인을 보호하며 장애인들의 권리를 구제하기 위하여 지정된 법은 무엇입니까? 북한이 소련과 중국의 지원을 받아 남한을 공격함으로 한국 전쟁이 시작된 날은 언제입니까? 아내가 남편의 아버지를 부르는 호칭은 무엇입니까? 우리나라의 정식 국호는 무엇입니까? 일제의 식민지배에 저항하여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전국적으로 독립만세운동이 일어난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 날은 무슨 날입니까? 국민보건 및 사회복지 등에 관련된 일을 하는 행정부의 부처는 어디입니까? 현충일에는 태극기를 어떻게 게양해야 합니까? 방역, 검역 등 감염병에 관한 사무 및 각종 질병에 관한 조사, 시험, 연구에 관한 사무관장 행정기관은 무엇입니까? 국민의 대표로서 국회를 이루는 구성원이며 사 년에 한 번 국민의 선거에 의해 선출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실제로 시장에서 거래할 때 사용하는 동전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다른 사람이 소유한 집을 계약해서 전세나 월세를 내면서 사는 사람을 보호하는 법은 무엇입니까? 쓰레기를 아무 곳에나 버리기, 금연구역에서 담배 피우기, 차에서 안전띠를 안 매기 등 가벼운 잘못, 즉 경범죄로 적발되면 벌금을 내야 합니다. 이 벌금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후삼국을 통일하여 고려를 세운 사람은 누구입니까?